네, 이번 영상은 세븐나이츠2 결투 영상 준비했습니다. 새로운 1tier deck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덱은 에이스, 아일린, 밍, 플라튼 덱이고요. 장비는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고요. 진영은 속공지형 2에 펫은 전불 림펫인데 여기서 에이스 레벨이 조금 낮으면은 플라튼을 클레미스로 대체할 수가 있고요. 펫이 림펫이 없다면 설제, 설빔 제이브까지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설정은 30에 0초로 했고 mastery는 대부분 내리고요. 공격 댐증에 광역 댐증, 치피 올리고 CC 관련은 전부 다 웬만하면 내리고요. 하지만 165는 올리고 185는 중간으로 이런 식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보석 같은 경우 만능형 우리 플라튼 쪽에는 약간 유지력, 무적이라든지 뭐 재생 이런 게 좋고, 공격형 쪽에는 역시나 마찬가지 무적이나 재생도 괜찮은데 역병도 있으면 좋고요. 방어형 아일린 같은 경우도 재생이라든지 성력이 좋은데 여기다가 뭐 역병이라든지 노화 뭐 이런 것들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결투장으로 바로 가보죠. 자, 일단은 상대는 발데르 펫이고 우리 유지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거기에다가 CC도 잘 걸고, 일단 초반에는 일단 우리가 일단 CC가 좀 걸리는데 이게 밍이 진짜 좋은 영웅이더라고요. 너무 개사기던데. 자, 밍이 일단 궁을 쓰면 그때부터 네, 좀 중요하죠. 궁 쓰고, 자, 우리가 오히려 좀 CC가 좀 많이 걸린 그런 모습인데, 자, 이제 걸리기 시작했네. 상대 감전. 아일린이 한번 죽어도 괜찮거든요. 아일린 있는 덱들은. 자, 에이스 궁 터지면서 이런 엄청난 유지력 나오죠. 야, 아일린 궁까지 CC 미쳤습니다. 야, 이게 새로운 이제 1tier 펫도 여러분들 림펫 이렇게 엄청 좋다는 평가들이 많습니다. 자, 상대 에이스 한번 잡았고 상대도 레벨이 엄청 높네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뭐 한 명도 안 죽고 이기는 분위기입니다. 자, 민궁도 쓰고, 자, CC 에이스 녹았죠. 상대 클레미스는 뭐 툭 치면 녹는 거죠. 방만대도 뭐 CC를 잘 거니까 좀 게임도 좀 빨리 끝납니다. 자, 요번에는 뭐야, 1인 펫이네요. 자, 덱 자체는 뭔가 해감deck 느낌이죠. 루디가 있기 때문에. 근데 루디 펫이 아니고. 자, 1인은 데미지가 세긴 하는데, 와, 뭐죠? <laughs> 데미지는 우리가 세네. 이거 다 그냥 one shot 맞고 녹았고요. 자, 이번 판은 네, 뭐 딱히 변수는 없어 보입니다. 상대방 부활 다 빠지고, 일단 CC는 걸지만 우리 잘 안 걸리고, 오히려 상대가 더 많이 걸리는 모습. 매혹, 감전, 뭐 기절, 뭐 엄청 많죠 CC가. 자, 밍이 우리 팀이 CC가 걸려있어도 밍이 네, 궁 쓰고 이렇게 하면은 괜찮거든요. 아, 기절.
자, 이러면은 뭐 사실상 끝난 것 같은데, 궁, 에이스, 이호 다 죽으면 유지력 없죠 이제. 상대 뭐 부활은 있지만 뭐 이번 판은 네, 자, 그래도 일단 시작 걸렸고 일단 보죠. 루디까지 잡으면은, 아, 루디도 잡았어요. 와, 진짜 빠르네. 뭐지? 야, 끝났네요 이거는. 예. 자, 이번에는 린이 있네요. 자, 린인데 린테. 자, 와, CC 엄청납니다. 자, 서로 잘 걸고 있는 상황. 밍이 녹았고요, 초반에. 야, 링이 너무 빨리 녹았는데. 상대 왜 이렇게 세지? 태호가 있네. 뭐야? 저 일단 역장 안에서 맞은 건지. 일단 두들겨 맞고 죽었는데 상대도 일단 부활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자, 태호 한번 잡았고. 알린 일단 죽는 게 좋아 보이는데. 자, 알린 일단 버티고 있어요. 죽었고, 감전. 자, 태호 궁 쓰면 안 됩니다. 아, 근데 이게 우리 에이스가 또 있으니까 든든하게 전열에서. 야, 이긴 것 같은데요. 와, 진짜 빨리 끝나네. 뭐야, 너무 좋은데. 오, 자, 미러전 맞나요? 오, 맞는 것 같은데 일단 자리만 좀 다르고 패까지 똑같습니다. 자, 와, 근데 우리가 CC를 너무 많이 걸었고요. 일단 시작이 우리가 전열이기 때문에 일단 공세적으로 먼저 싸울 수 있죠. 자, 상대 피 없습니다. 패스킬도 뭉이 빠진 상황이고 우리는 패스킬 아직 안 썼고, 자, 곧 쓸 것 같긴 한데 상대 알린 부활 타이밍 조금 위험하죠. 감전. 와, 패스킬 썼는데도 불구하고 일단 피가 안 차고요. 와, 잠깐만요. 녹는데. 자, 밍 부활해서, 이거 밍 부활해서 밍이 해줄 수 있나? 자, 플라튼이 무적 써주면서, 와, 플라튼 무적. 밍이 안 죽었습니다. 아슬아슬하게. 자, 그럼에도, 와, 이야, 이거 뭐야? 자, 이제 감전 걸긴 했는데, 자, 역시 C가 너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와, 이거 분위기 안 좋은데. 역전 가나? 알린 궁. 자, 에이스 무적 타이밍. 자, 과연 상대 에이스 분노 11시. 자, 11시 가리키고 있고, 이렇게 되면 이제 에이스, 우리 에이스가, 오? 상대 에이스 한번 잡았고, 알린. 자, 알린 궁이, 야, 이거 지네요. 뭐야. 와, 미러전. 저 부활 한번 더 남았네, 우리. 근데 이거 4명을 이길 수 있나, 알린이? 이런 건 한 번도 못 보긴 했는데요. 파트 한번 잡고. 알린이 딜이 없어가지고 거의. 자, 과연 매드무비. 매드무비. 자, 궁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과연 궁. 아, 상대 알린도 궁 대기 중. 궁 썼어요. 아, 저 에이스만 어떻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어? 야, 이게 이렇게 된다고? 저거.
자, 체력이 일단 많긴 한데 상대 아일린, 오! 잡았고 고뎀으로. 아, 근데 감전 죽으면서 감전. <laughs> 씨. 상대 아일린 제일 마지막에 잡았어야 되네. 까비. 자, 뭐야. 자, 또 약간 미러전이죠. 지정만 다르고 이번에는 제이브패. 자, 이겨야 됩니다. 상대 레벨도 그렇게 높지가 않기 때문에 무한 CC 걸면서 이번에는 바로 이겨버리죠. 와, 근데 이게 아일린 감전 이게 엄청나네. 상대 아일린을 잡는 타이밍이 좀 중요해 보여요. 뭔가 우리가 약한 타이밍에 상대 아일린 잡으면은 갑자기 CC가 걸리면서 역전당하는 경우가, 네, 방금 나왔죠. 아일린 잡았고 부활. 자, 상대 궁 쓰는데 상대 아일린 일단 레벨이 낮기 때문에 뭐 부활이 저거 하나밖에 없어서 우리가 무조건 유리하긴 합니다. 자, 일어나도 계속 CC 걸고 감전. 자, 민 궁 꽂고 이거는 뭐 안 질 것 같은데. 네, 아일린도 잡았고 플라튼 궁 씹혔나? 일단 무적 쓰면서 유지력. 아, 이러면 사실상 끝났거든요. S9까지 쓰고 이번 판 이겼네. 다음 판 가죠. 자, 린에, 오, 린펫. 자, 요것도 일단 초반에 CC가 좀 걸렸는데 해제됐고, 플라튼. 자, 궁 쓰면서 쿨초 무적 써야 됩니다. 무적 씌워줬고. 자, 린펫은 몰라요. 또 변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상대 알리는 50, 에이스는 레벨 낮네. 자, 에이스 툭 치면 잡죠? 잡았고 부활 빠진 상황. 자, 이제 패스키 썼고 너무 유리합니다. 야, 진짜 유리해요 이거. 자, 린 부활. 알린 좀 나중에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알린을 잡으면서 부활 빼면 감전이 걸리죠. 자, 우리 알린도 근데 부활하면서 감전 걸 수 있고 된 것 같은데. 네, 와, 자, CCGO. 차라리 안 걸리는 것보다 이렇게 걸면서 게임하는 게 또 재밌는 것 같아요. 자, 일단 감전이 걸려서 에이스가 풀리겠죠? 궁. 그렇지. 알린 뭐, 예, 혼자서는 못합니다. 이거 진짜 어려워요. 알린 혼자 막 역전하는 게. 야. 자, 이번 판은 설잼. 자, 설림 제이브면 초반에 CC 안 걸리는데 패스킬 이후에요. 자, 상대 패스킬 썼죠. 자, 이때는 이제 상대 턴입니다. 버텨야 돼요. 20초를. 클레미스를 잡아도 되고 에이스가. 근데 쉽게 안 죽네. 자, 지금 잡을 것 같거든요. 궁. 와, 근데 클레미스 궁 썼네. 자, 여러분 쿨초 되면서 상대 패스킬 이제 끝났죠? 자, 이제 우리 턴. 뭐야, 플라튼 궁 쓴 건가? 씹힌 건가?
자, 무적까지 씌워주면서 알린 죽는 타이밍이 좀 좋았던 것 같은데요. 감전 걸고, 와, 플라튼 클램스 날렸습니다. 민까지 한번 잡았고, 에이스 궁 타이밍. 자, 이렇게 되면 바로 밍을 잡을 수 있나요? 밍을 바로는 못 잡았고, 자, 그래도 에이스를 잡았고요. 상대 밍이 풀피가 되는데, 아, 유지력 좋습니다. 안 죽어요, 잘. 생각보다 엄청 단단한데, 애들이. 자, 공수 마무리 될 듯 보이네요. 와. 야, 이게 엄청 재밌네요. 막판 가죠. 레전드까지 일단 올라왔는데. 어우, 야, 시작부터 일단 녹이고 있습니다. 아니, 상대가 더 우리를 녹여야 되는 거 아닌가? 와, 뭐 거의 끝났는데요, 이거? 자, 에이스 알린 벌써 죽었고. 자, 우리가 지금 스킬은 없긴 한데, 알린 죽는 게 좋아요. 알린 죽어야 돼, 여기서. 에이스 알린 죽었고. 야, 끝났습니다, 이러면. 야, 이거 한 판 더 가야겠는데요? 오. 자, 이제 진짜 막판 가죠. 상대 또 공대. 린이 뭐야, 전열이네. 자, 이게 자리가 사람마다 엄청 다릅니다. 뭐야? 자, 상대 일단 녹았는데요. 알린이랑 린 녹았고, 린 한 번 더 노릴 수 있거든요. 에이스가 전열이라서. 뭐야? 끝났는데? 저 이러면 어떻게 지죠? 사실. 상대 린이 없기 때문에 메인 딜러가 거의 빠진 상황이고, 알린도 한번 잡은 상황이라서 상대 유지력 없고요. 에이스는 뭐 마지막에 잡으면 되죠? 야, 끝났네. 덱 진짜 좋습니다. 네, 이렇게 린펫을 이용한 새로운 CC deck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이 덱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 승률은 좀 잘 나온 것 같고, 한번 해보실 분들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